I was walking with the ghost.
진짜 족보 없는 패스에 족보 없는 슈팅이었는데 골이 들어갔어. 아, 쩔어 쩔어. 오늘 골이 잘 터지는 패치가 이루어진 건가? 체감이 맨날 바뀌니까 대충 이렇게 좀 바뀌었지. 봐봐, 이거 지금 패치 이상해. 아, 나 일부러 이상하게 줬는데 저렇게 돼. 주고 센터 바로 밀어주고 접어주고 한 번 더 잡고. 그렇지. 나이스. 저 슈페 두 번. 그 옛날에 군대 관련해서 막 얘기 나죠. 면제 받으려고 그 검사관한테 와우, 아, 헤이. 오, 야, 씨, 바로 안바 걸었다. 자, 오, 위험했다. 짜자자자. 이때 스루를 기가 막히게 찔러주고 컷! Nice. ZD로 감아서 나이스. 역전 좋고요. 자, 커트 홍명보 좋고. 그렇죠. 주고, 자, 자연스럽게 톡 마무리. 자, 갑시다. 지단에게는 화려한 개인기와 패스를 주셨지만 머리카락을 앗아가셨고, 베컴에게는 목소리를 앗아가셨고, 저에게는 허세를 주셨습니다. 오늘 패치 이렇게 똥같이 패치가 됐는데 나한테 잘 맞는데? <laughs> 나한테 잘 맞을 것 같은데? 빵야 주고 나이스. 야, 이번 판은 좀 어렵다. 뭔가 잘 안 풀리는 이 찝찝한 느낌. 가을 동화. 가을 동화 주제가가 진짜 좋았었는데. 오케이, 나이스. 감사 감사. 역시 저쪽 상대방 워커도 좋구만. 내 워커만 좋은 게 아니었어. 가자. 주고 나이스. 믿고 올리기. 타이밍 헤딩. 그렇지. 이게 2대0, 2대0인데 굳이 돌리실 필요가 있을까요?
자, 코너킥 아닌가요? 일로 가는 척 아래쪽. 그렇지. 우, 성공. <laughs> 일로 가는 척 아래쪽. 멋있었죠? 자, 작전이 처음 성공해봤어. 아, 웃기다. 역시 축구란 역시 입축구. 자, 조기 축구에서는 입이 전부거든요. 원래. 움직이진 않으면서 입으로 패스만 요청하는 축구. 자, 오케이. 흘리기. 자, 주면서 2대1 패스 주고 접어주고 다시 사이드 체인지, 측면 주고 사이드. 자, 완전히 열렸죠? 자, 이때 1, 2에서 짧게 크로스 마무리. 이게 이제 기본적인 크로스 타이밍. <clears throat> 참 쉽죠? 하는 거? <laughs> 자, 이쪽으로 주겠지. 줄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 자, 여기서도 여기. 자, 센터로 밀어주겠지. 자, 오케이. 자, 샥샥 각만 막아주기. 자, 슉 각만, 슉 각만. 오케이. 자, 수아레스한테 침투. 오케이. ZD 마무리. 자, 입니다. 그러니까 그 공을 돌리더라도요, 상대 진영에서 돌리는 건 상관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뒤로 돌린다든지 이게 이제 비매너 소리를 듣는 거지, 여기도 안 돼요. 요 원 앞쪽 라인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돌리는 건 사실은 정말 잘하는 겁니다. 잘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두리 해놓고 돌리는 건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빵. 자, 첫 골 좋고요. 오, 나이스. 그래서 좀 차분한 멘탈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자, 펠레 믿고 찔러주기. 자, 요때 턴스핀. 아, 아까부라. 빵. 타이밍 헤딩. 그렇지. 공격이 아니면 그 전술 수치는 매우 공격적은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포메이션 자체가 다 흐트러지더라고, 저는. 그래가지고 저는 아무리 제가 급해도 마지막 공격 패턴으로 끝낼 거 아니면, 자, 지금 또 헤딩 타이밍 맞춰서 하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 마지막 공격, 그러니까 자, 이게 세트피스. 세트피스가 아니고 세트 수비. 세트 수비도 단어가 별론데, 어쨌든 실력을 늘려면 그 욕심을 좀 버려야 돼. 이길라는 욕심. 어머, thank you. 이건 세트.
근데 사실 그 게임 회사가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스피어헤드인가 수정을 못하는 거 보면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냥 능력이 없는 걸 뭐라고 할 거야.